십이월이 됐잖아요. 또 통장 잔고를 확인해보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이 됐잖아요. 또 통장 잔고를 확인해보니까 새해 목표로 여러 가지 정하겠지만 꼭 하나는 저축하기 하나 있지 않아요? 신용카드를 며칠 전에 잘랐어요. 이유가 요새 경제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되기도 했고 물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랐잖아요. 제 월급만 올리지 않고 여러분들도 그렇죠. 가계부를 쓰기 시작을 해가지고 내역서를 보니까 식비가 은근 많이 나가더라고요. 이게 마음가짐의 문제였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십이월이 됐고 마음을 탁 잡고자 식비 줄이기 챌린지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또 랭킹닭컴 ambassador 아니겠어요? 보내주신 제품이 중화 반전 패키지거든요. 이게 요리 패키지랑 식사 패키지가 따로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식사 패키지를 골랐어요. 뭐 이 인 이상 가구들한테는 적합할 것 같고 저는 일 인 가구이기 때문에 도시락도 많이 싸들고 다니니까 일 인으로 소포장되어 있는 그 제품을 선택을 했고, 제가 워낙 짜장이나 짬뽕 중화 요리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떻게 중화 요리 맛을 냈을까도 너무 궁금했고 확실히 신용카드를 자르고 나니까 조금 지출이 준 기분이 들더라고요. 기세를 몰아서 저 패키지로 식비를 줄여보는 챌린지를 해보겠습니다. 평소에 어떻게 먹는지 어떻게 하길래 저렇게 유지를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좀 놀라실 수도 있어요. 저 빵도 많이 먹고 디저트도 많이 먹고 합리화를 하면서 먹고 있는 일상들이기 때문에 좀 인간적인 면도 <laughs> 엄청나게 많습니다. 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식사 패키지랑 이거 패키지 있는데 어 이게 구성이 별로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들은 단품으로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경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여러분 추가 할인 쿠폰까지 가져왔어요. 여러분들의 닭가슴살은 제가 책임질 테니까 같이 단백질 뿜뿜 짠하면서 식비까지 아껴보자고요. 화이팅! 소개해드리면 맛있닭의 소스 닭가슴살 이거 한 덩어리로 되어 있는 거, 요거는 깐풍기 짬뽕맛 이렇게 네 가지 있습니다. 중화 요리에 새우볶음밥 많잖아요. 그래서 곤약볶음밥 하나 있고요. 볶음밥? 어, 궁금하긴 하다. 아 얘는 아임닭거 처음 먹어보거든요. 아임닭거 스팀 깐풍기 맛이에요. 그리고 아 도시락이 세 개가 있네요. 이렇게 맛있닭거 두 개의 제품이랑 꺼내서 먹어보려고 했던 이 랭커의 닭가슴살, 이거 지금 제가 조금 해동시켜놨거든요. 저의 식단 브이로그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 전에 연말에 좀 친구들 만나면 돈을 좀 써야 되잖아요. 저희 일, 이 주, 십이월 일, 이 주 정도는 아낄 수 있는 곳에서 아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한번 떠나봅시다. 시작할게요.
짜장 맛을 처음 먹어봐가지고 생겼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제가 실리콘 이거 쿡 하나 샀거든요. 이거 전자레인지 돼가지고 플라스틱이 안 좋고 비닐도 조금 그렇잖아요. 냉동된 상태에 있는 짜장밥. 오, 이렇게 생겼어요. 백육십 칼로리. 어, 새우 볶음밥. 완전 중화 요리 느낌처럼. 삼 분 먼저 돌려볼게요. 이따가 얘랑 반반 해가지고 도시락 싸가려고요. 완성! 오. 음! 미쳤어! 이거 뭐야? 그냥 짜장이야. 그 흔한 짜장밥 있잖아요. 그 맛인데. 와우. 다이어트 쉽겠는데? 아, 사 까먹었다. 음. 맛있다. 짬뽕 맛입니다. 짬뽕. 약간 또 비행기에서는 매콤한 게 또 땡기기도 하거든요. 와, 그래서 아까 사 분 돌렸더니 딱이어가지고. 귀, 귀여워. 귀여워. 여러분, 아까 그거랑 이거랑 짜장이랑 두 끼 해결됐습니다. 음. 이제 좀 날씨 추우니까 보온 도시락에 싸가겠습니다. 와우. 짬뽕 매콤한 냄새가 아주 이렇게 비벼가지고
도시락에서는 잘 비벼지지 않을까?
퍼먹기 좋게.
밥 나옵니다. 저는.
얘 귀여운 게 이렇게 옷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 귀엽죠?
이거를 그냥 오늘은 조금 늦었기 때문에 살짝 뜯어가지고 데우겠습니다. 몇 분? 사 분 사십 초. 일단 아, 오, 데워왔고요. 볼까요? 헉, 맛있겠다. 와, 짜장 냄새 대박인. 오, 대박이야. 여기다가 이 양배추 있죠? 얘네들을 그냥 쪄보려고요. 약간 물이 밑에 있고 여기다가 이거를 쪄볼게요. 전자레인지에 한 이 분 정도 돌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도시락으로 이 깐풍기, 이 깐풍기랑 얘를 도시락으로 싸가려고요. 얘는 하나 다 먹으면, 얘 하나 다 먹으면 이백칠십 칼로리밖에 안 되거든요. 이거 같이 해서 싸갈게요. 저는 새벽까지 일해야 되기 때문에 밥 탄수화물을 조금 먹었는데 탄수화물 줄이시는 분들은 반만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잘 쪄진다. 오, 실리콘 이거 좋은데요? 야채. 여기다가 이거 좀 넣어가지고 데워볼게요. 왜 부엌 냅두고 여기서 하는지 모르겠지만 부엌이 너무 작아. 도시락을 사 분 고 이거 지금 먹겠습니다. 궁금. 짜잔. 음, 음! 양배추. 와, 이렇게 쉽게 양배추 낄 수 있다니. 소스 먹어볼까? 음, 와, 이거 진짜 짜장이야. 이거 뭐야? 랭커? 너무 맛있어. 짜장밥이야 완전. 요새 다이어트 너무 어렵게 하시려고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막 알알이 있는 이 옥수수가 너무 맛있네요. 음. 제가 요새 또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열심히 안 한 적은 그렇게 많진 않은데 피티 수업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막 제 영상 자주 보신 분들이나 Instagram에서 피티쌤 이제 내적 친밀감 생긴다는데 너무 인기 많아지시면 어떡하지?
아, 약간 운동 열심히 하니까 식단 관리도 오히려 더 잘하게 되고, 여러분들 매일매일 운동 가잖아요? 진짜 몸이 달라지는 속도가 진짜 달라요. 음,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없게 다이어트 했던 시절도 나름 추억이지만, 와, 이렇게 맛있게 먹으니까 포만감 때문에, 아니 행복감 때문에 배부른 것 같아. 음, 이거 맛있다. 아, 어제 먹었던 짜장보다 이게 더 진해요. 소스가 뭔가 더 진한 느낌? 혈당 다이어트 같은 거 제가 한번 올린 적 있잖아요. 거기서도 그랬듯이 야채를 먼저 먹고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먹으면 진짜 좋다고 하거든요. 최대한 야채 먼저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자꾸 맛있는 것부터 먹게 돼요. 그, 그 순서로 하시는 분들 그럼 맨밥만 먹는 건가? 음. 이게 패키지가 삼만 천 얼마에 삼만 원 이상 추가 할인권도 있으니까 더 저렴한 가격에서 식단 관리하면은 식비 진짜 많이 아낄 수 있겠네요. 요즘 저번에 청담동에서 친구들 만났는데 음료수 한 잔이 만 육천 원이던데요. 아무래도 청담동이라는 예외적인 위치적인 요인도 있겠지만 그래도 너무 비싸. 돈 잘 모으는 친구들 보면 식비를 진짜 많이 아끼는 것 같아요. 집에서 해먹는 양도 많고 단백질 먼저 먹어야 되는데 못 참겠다. 음. 전 이거 먹고도 출근해볼게요. 음. 여러분, 저는 지금 나트랑에 와 있고요. 나트랑에 아, 아! 유산소를 탔습니다. 사십 분 정도 탔어요. 조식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그 식비 줄이기 챌린지를 하는데 어제 비행기에서도 엄청 많이 먹고 지금 조식장 가서 일단 한 끼를 배불리 먹으려고 합니다. 왜냐면 여기 있으면 여기가 되게 고립된 지역에 있어가지고 나가려면 한, 한 사십 분 나가야 되거든요. 저는 거의 여기서는 안 나가고 편집 위주로만 하면서 하루를 보내거든요. 어차피 오늘 밤에 또 출근해야 되니까 그때까지 버텨보겠습니다. 자동 다이어트 될 것 같아요. 조식장으로 갈게요. 안녕.
아니 저 이거 <laughs> 싸왔는데 예상 밖의 음식이 구할 수 있게 돼가지고 이거 먹으려고요. 어, 너무 배고파요. 편집하다가 와, 씨, 그린 올리브? 음. 음. 조식에서 빵 안 먹기로 했는데. 음. 근데 이 닭가슴살은 저녁에 먹어야 되나? 여기 있으면 저녁도 나올라나? <laughs> 음. 열심히 편집하니까 이런 상도 받나 봐요. 아 진짜 여기 있으면은 먹을 게 너무 없어가지고 레인지도 없거든요, 호텔에. 그래가지고 이런 닭가슴살도 좀 생으로 먹어야 되거든요. 해외 오는 비행은 진짜 식비를 아낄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사내 식당 쓰신 분들 있지 않아요? 저희는 그런 게 없거든요. 사내 식당이 없어가지고 식권으로 사 먹고 이러는데 공항에서 사실 시간이 없어서 식비를 살 그 식권을 쓸 일이 별로 없어요. 누릴 수 있는 이런 거는 무조건 누리고 가려고 합니다. 음. 뭐야? 무슨 맛이 날까요? 음! 음? 맛있어. 아니 단 거 먹으니까 닭가슴살 먹기 싫어지는데요? 아니 이따가 저녁에는 꼭 이걸로 먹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먹어야죠. 음식 준비해줬는데 그죠? 음, 왜 먹었어? 토할 것 같아요. 일곱 시니까 지금 일곱 시간 동안 앉아있어요. 오, 안 상했어. 이거 어제 기내에서 먹은 거 그대로 실온에 보관했는데 냄새를 맡아보니까 상하진 않았어요. 아, 소스. 소스를 다 먹고 싶다. 데워 먹고 싶다. 음, 약간 불닭 소스 맛? 불닭 정도는 아닌데 불닭에서 좀 덜 많이 매운맛? 흘리지 마, 흘리지 마. 음, 음. 저는 이게 마지막 끼니로 하고 이따가 한 네 시간 뒤에 출근 준비를 다시 해야 합니다. 원래 다 이 시간에 해야지 밤샐 수 있는데 쉬고 있겠지만 저는 쉬는 날은, 쉬는 시간엔 편집을 해야 업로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쉬는 거 반납하고 하고 있습니다. 귤! 귀엽죠? 장난감 같아.
문이 닫힙니다.
여러분, 저 퇴근했어요. 와가지고 그릭 요거트 해먹으려고요. 룩트가 그릭 요거트 thick 건데 반 먹었었거든요. 그때 좀 남은 애플 스틱 이거 넣어 먹으려고요. 다 짤까? 좀 많은데, 그쵸? 꾸덕꾸덕해. 와우, 소리 보이시나요? 들리시나요? 저 그릭 요거트로 요새 레시피를 만들고 있거든요. 룩트 이게 여기가 산미가 없어가지고 이게 마일드랑 두 가지 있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좀 이렇게 맛있지? 저 만들어보고 싶었던 게 있거든요.
음, 와, 맛있어. 음. 음. 안녕하세요. 저는 밥 먹으려고 하는데 이거 계란찜을 만들어 보려고요. 양파 없어서 소스 대신 씹히는 맛을 위해서 음, 이렇게. 짠! 우! 밥 반 공기 카레랑 같이 먹으려고. 아, 어, 안 익었어요. 약간 예전에 꼬치구이 할 때 샀었는데 영 칼로리 시즈닝이거든요. 시즈닝입니다. 양고기 그 쿰쿰한 냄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거예요. 그죠? 그리고 저 소개해드릴 게 있는데 요거 이거거든요. 미국에 있는 친구가 스리라차를 사다 준 거예요. 영 칼로리예요. 후이폰가 아니고 이게 어디 거지? 트레이더조. 저 이거 사왔는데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것도 Everything seasoning도 갈릭이랑 onion 그리고 sesame sea salt 다 들어있어가지고 빵에 뿌려 먹을 때 샐러드 그리고 요런데 밥 위에 막 뿌려도 부담 없이 영 칼로리거든요. 약간 감칠맛이 더 난다고 해야 되나? 신기해요. 해야 되는데. 오, 이렇게 부풀었어. 오, 한번 들쳐가지고 했더니 가운데가 쑥 부풀었어. 케이크 같아요, 케이크. 와우.
맛있겠죠? 음, 계란찜? 음! 엄마 건새우가 미쳤다. 아침에 먹기 좋은 메뉴 추천해달라고 하셨는데, 오, 이 계란찜 호록호로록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내일 편집하고 출근하겠습니다. 했는데요. 제가 어제 그릭 요거트 협찬 영상을 찍으면서 그릭 요거트 레시피를 엄청나게 연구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는 레시피를 발견했어요. 막 빵을 이만큼, 이만큼 사왔어요. 베이글. 진짜 너무 맛있어. 어? 우와. 치즈가 들어있네요. 하나 구워서 먹겠습니다. 프라이에 오 분 굽고 어제 제가 만들었던 이 계란찜이랑 같이 한 끼 식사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제가 어제 만든 이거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게 제가 닭가슴살 햄이랑 그 그릭 요거트 쪽파 넣은 거거든요. 대파를 넣은 것보다 훨씬 매운맛이 안 나서 좋더라고요. 이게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이렇게 꾸덕해. 와, 진짜 이거 먹으면 크림치즈 안 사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미쳤어. 크게 한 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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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여러분 이거 빨리 올려드릴게요, 레시피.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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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 먹으려고요. 오늘 새벽 비행인데 잠 꾹 참고 와가지고 밥을 해먹을 수 있습니다. 하고 운동 갔다가 피부 관리도 받고 왔어요. 오늘 야채가 없어가지고 집에 썩어가는 양배추. <laughs> 양배추 좀 어떻게 좀 해봐야겠어요. 채소 그리고 깐풍기 맛 준비했고요. 기름 끈간하고 저 그때 샀다고 한 이 시즈닝, 양꼬치 맛 시즈닝, 시즈닝. 이거 그냥 이마트에서 샀었어요. 약간 깐풍기처럼 튀긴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일반 닭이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밥 반 공기 살짝만 더 돌려줄게요.
닫아서 토, 토마토. 토마토는 살짝 구워야 영양소가 좋대요. 별거 없지만 맛있는 유 이렇게. 오, 훨씬 빨라. 대박. 완성. <laughs> 그래도 나름 맛있답니다. 짜잔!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또 탄수화물이랑 단백질 따로따로 먹어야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데 또 그걸 못하고 있어요. 음! 맛있구만. 여러분, 식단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육 일 동안 먹었던 것들을 최대한 찍어 보았는데 영상에 모두 다 담진 못했어요. 특히나 저는 스케줄 근무 때문에 아침, 점심, 저녁의 시간이 따로 정해져 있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보통 자고 있는 시간에 아침을 먹어야 한다던가 저녁 시간이 첫 끼가 되는 경우도 종종 있고요. 그래서 전 노멀하게는 세 번, 그리고 외식이 있거나 헤비하게 먹은 날은 두 끼에서 간식을 먹어주는 편입니다. 앉아서 편집하는 시간이 늘면서 자꾸 군것질이 땡기는 날이 많더라고요. 그 마음을 이겨내지 못하고 먹은 날도 많지만 그래도 먹을 때만큼은 그냥 기분 좋게 먹으려 하고 폭식만은 참아내려고 했어요. 지금 거의 이 년 넘는 동안은 같은 몸무게를 유지하면서 잘 지내고 있는 것 같고요. 많이 참지 않고 먹고 싶은 게 있다면 먹고 다음 날은 최대한 관리해주면서 밀당을 해주고 있답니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내 마음 아시죠? 연말이라 울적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새해를 맞이해서 설레시는 분들도 있겠죠? 우리 걱정해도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은 과감히 지워버리고 새롭게 다시 시작해보자고요. 이번 영상에 포함된 이벤트는 더보기란에 자세히 남겨놓을게요. 맛있고 다양한 제품들로 냉동실을 채워놓고 연말이 오기 전에 관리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돌아오겠습니다. 아뷰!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